아침에 화내서 미안해요. 승질이 나가지고. 그 용운동, 용문동이 아니라 용운동이더라고. 용운 수영장 있는 데께 그 이편한 세상에서 또 아파트가 이제 입주를 시작했더라고. 이민이사, 이민이사. 여기 외국에서 오는 거. 그러니까 일단 외국에서 오면 비행기로 대전 세관에 안착을 해가지고 대전 세관에서 이제 그 박스짐을 차에 실어가지고 이편한 아파트. 엘리베이터가 또 안 된다고 그래, 저 사다리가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엘리베이터 그냥 밑으로 박스만 내리는 거 하고 왔어요. 마치고 여기 이제 저희 집 근처에서 밥 먹고 바로 앞에 여기 엑스포 한빛탑 앞에 신세계 백화점 들어오는 데 있죠. 거기 뭐 컨벤션 센터 현장에서 뭐 플라스틱 뭐라고 하는데 뭐 오창 거기에서 요거 여기서 밥 먹고 이거 싣고 오창 가는 거예요. 오창에 내려주고 뭐 오늘 일도 끝이에요. 그럼 오늘 매출은 17에 11, 29만원. 이거저거 세금 빼고 똥 뛰면 한 23개 남네. 예. 화물이 이런 거예요. 탕수 맞추기. 두 탕 하는 거. 아까 아침에 하나 하고 이제 밥 먹고 1시에 요거 싣고 오창 가면 끝. 이게 뭐 시간 돼서 거기서 뭐 대전 근처나 뭐 세종이나 청주나 논산 오는 거 있으면 하나 더 갖고 오는 거고, 아니면 마는 거고. 근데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이제 이거 하시는 분들은 뭐 집이 대전이나 이쪽이 아니더라도 막 전라도까지도 갔다가 가고 뭐 다시 경기도로 겨울 나가기도 하는데, 예전에 해봤어요. 그렇게 하루에 4개, 5개, 4개 할 때 그래봐야 한 달에 150만 원 정도 더 버는 거야. 아이고 안 해. 그래서 요거 하고 오늘 매출 그렇게 막 치는 거예요. 내일 12월 31일이 마립이죠. 내일 그 올해 2020년 매출 공개하는 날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예 보셔도 되고, 화물은 이런 것이다 라는 걸 아마 알게 될 거예요. 근데 뭐 이거저거 갈 거 없는 사람들은 뭐 화물 할 만해요. 물론 처음에는 고생 많이 했을 거야. 아무것도 모르니까. 저는 처음 시작하고 2달 정도 된 다음부터는 뭐 거의 이 바닥에 프로의 경지에 들어섰기 때문에, 왜? 안 가리고 막 했거든. 처음 2달 동안은. 그게 미친 짓이라는 걸 알았어요. 이 바닥은 편하게 한 달에 500 남는 게 답이야. 그래서 더 이상 비전도 없다고 하는 게 하루 주어진 시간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요. 재수 좋아갖고 뭐 단가 좋은 거 뭐 30만 원짜리 뭐 이런 거 하나 하고 뭐 10몇만 원짜리 하나 하고 요런 식으로 하면은 뭐 한 달에 1,000만 원 될 수도 있는데.